안녕하십니까. 구국재단 대표 김평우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아무도 기리고 있지 않지만 대한민국의 헌법이 제정된 지 칠십 주년이 되는 날인 동시에 박근혜 대통령께서 아무런 죄도 없이 뇌물죄 등의 억울한 혐의로 재판을 받고 구속이 된 지 일 년 하고도 백십 일이 되는 날입니다. 죄도 없는 대통령이 구속이 되었는데도 누구도 돌아보지 않고 책임지지 않는 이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자유의 몸이 되는 그날이야말로 바로 우리 국민들이 다시 하나로 단합하고 태어나는 축복과 영광의 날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그날이 하루속히 오기를 기원하는 뜻에서 로스앤젤레스의 애국 동지들이 박근혜 대통령 석방 기원 광고탑을 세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부디 그날까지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